안녕하십니까. 인포마켓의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에이피티씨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요. 에이피티씨는 국내 유일의 반도체 건식 식각 장비 회사입니다. SK하이닉스에만 납품을 하는데 굉장히 우량 회사로 알려졌는데 최근엔 잡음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회사를 바라봐야 될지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식 식각 장비 회사입니다. 전 세계에서 5대 반도체 장비 회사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램 리서치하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KLA, 그 다음에 도쿄 일렉트론. ASML은요, 주로 이제 노광 장비만 하기 때문에 세 회사가 식각 장비를 만드는데, 삼성전자도 램 리서치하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걸 직접 쓰거나 아니면 그 제품을 이제 세메스라고 삼성전자 자회사가 있습니다. 거기 우회해서 약간 modify를 한다는 의미겠죠. 그걸 공급받거나 이렇게 쓰고요. 외국 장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식각 장비가. 근데 에이피티씨가 요 아주 중요한 장비를 20년 전부터 국산화 하려고 설립된 회사예요. 누가 설립했냐면요, 김남헌 씨라고요. 서울대 금속공학과 나오셔서 스탠포드대에서 이제 박사학위를 받으셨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에서 10년 이상 일을 하시다가 에이피티씨를 설립하게 됐죠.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유망했지만 투자를 못 받아서 번더니 투자 invest 회사로부터 거절을 당했는데, 투자를 하자고 주장하셨던 분이 현 대표인 최우형 씨입니다. 이분은 이제 증권맨인데 여기에 이제 투자를 해줬고요. 두 사람이 의기투합을 했었죠. 2010년 중반까지는 어떻게든 꾸려나가다가 계속 이게 업그레이드하고 설계를 또 바꾸고 그러면서 장비가 돈이 많이 들잖아요. 자금난이 봉착을 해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때마다 최우형 씨가 이제 주변에 권유를 해서 더 투자하고 더 투자하고 하다가 급기야는 최우형 씨가 2015년에 아예 에이피티씨로 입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업을 전담을 하셨고요. 나중에는 대표이사가 되셔서 상장도 최우형 씨가 대표로 있을 때 상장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일화를 보면 본인이 직접 SK하이닉스에 문턱이 닳도록 하셨는데, 놀랐던 게 이게 식각 장비라는 게 그냥 갖다 주면 되는 게 아니고요. 세팅값을 잡아야 되는데 그걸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술자들한테 부탁을 해야 되잖아요. 윗사람들하고 뭐 접촉해가지고는 되지도 않고요. 이 중간단 이하의 이 기술진들하고 교감이 있어야 되는데, 기술진들을 자기가 딱 보니까 장비별로, 램 리서치별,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별, 도쿄 일렉트론별, 장비별로 팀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알았다는 거예요. 아, 우리 거를 무조건 프로모션만 해서는 절대 세팅값을 잡기 힘들구나. 쳐다보지도 않았던 장비를 어떻게든 이제 눈에 들게 하려고 기술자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교감을 얻어서 결국 이분들 도움으로 세팅값을 잡았다고 해요. 이게 이제 뭐 언론의 인터뷰에 아주 자세하게 써 있어서 저도 굉장히 흥미롭게 봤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 감동적인 스토리 때문에 저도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해서 주변 분한테 많이 권했고요. 이 세팅값을 잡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고, 그래서 겨우 이제 수율이 나와서 그거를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네 번째가 어떻게 됐냐, 상장 이후에도요 어마어마한 실적을 바탕으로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2021년에는 1781억의 매출에 540억의 괴물 같은 실적을 냈죠. 영업이익률만 30% 되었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단독 향이라는 그 단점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이 영업이익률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었죠. 이게 이렇게 잘 나갔었기 때문에 탄탄대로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됐었는데, 파열음이 생긴 게 뭐냐면, 원래 이제 이 최우형 씨가 아까 APTC 들어가면서 대표이사 하면서 정말 이 김남헌 창업자가 최우형 씨가 마음에 들어 했나 봅니다. 그 지분율을 10%나 줬거든요. 김남헌 창업자의 지분율도 10% 초반이고 최우형 현 대표의 지분율도 10% 초반이었습니다. 두 분 지분이 뭐 특수관계인 이렇게 해서 묶여 있었거든요. 동일 지분으로 인정을 받다가 그게 이제 파열음이 생긴 게 재작년에 이제 이미 기간이 끝났는데 작년에서야 이 관계가 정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특수관계인이 갈라졌는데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특수관계인 갈라지자마자 김남헌 대표가 나이스 플라즈마라고 이 회사를 작년에 따로 세워버렸습니다. 본인이 창업한 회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회사와 비슷한 동종의 회사를 밖에 세운다는 거는 이게 심하게 이야기를 하면 배임의 그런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이게 투자자들 그리고 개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행위였죠. 김남헌 창업자가 현 대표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던지 뭔가 실망을 해서 뭐 이렇게 벌인 일이라고 이제 짐작이 되는데, 어쨌든 이 행위만 보면은 김남헌 창업자가 좀 심했다라고 되는데, 이게 이제 좀 상황을 뜯어보면 최우형 회장이 아까 감동적인 스토리에도 불구하고 21년부터 석연치 않은 행보를 보이게 됩니다. 21년에 최우형 현 대표가 받아간 보수가 얼마냐면요, 58억이에요. 이게 일시적인 줄 알았는데 22년에도 물경 80억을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최우형 현 대표가 받아간 보수가 무려 138억입니다. 제가 최우형 대표가 김남헌 창업자하고 사이가 안 좋아져서 갈라질 걸 대비해서 자기 지분을 더 사기 위한 포석이라고 생각을 했죠. 주가 측면에서는 저희는 투자자니까 어쨌든 좋은 것이다 생각했는데, 웬걸 2021년에 자기 지분율도 또 팔았어요. 1.67%포인트 자기 지분율도 줄입니다. 돈이 급하게 필요한 건지 지분도 팔고 회사 보수에도 좀 과도할 정도로 이렇게 뽑아냈거든요. 이런 점들이 아마 김남헌 창업자가 기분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감동적으로 들었던 그런 성장 스토리가 창업자 입장에서는 약간 좀 모욕적으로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라서게 된 계기가 될 수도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나이스 플라즈마를 따로 세운 거는 굉장히 치명적이죠. 좀 더 상황을 보면요, APTC는 지금 이제 이게 건식 식각 장비라고 하는데 전도체 식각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좀 더 발전하면 유전체 식각으로 발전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훨씬 시장성도 좋고요. 성장 속도가 빠르다고 하네요. 요거는 뭘 식각하냐면 메탈하고 폴리실리콘을 식각하는데, 유전체 식각 장비는요, 그 silicon oxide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 이제 2차 전지할 때 나온 건데, silicon oxide, silicon nitride 이런 거를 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더 상위 개념인데, 지금 APTC에서 티그리스라는 이런 유전체 식각 장비를 개발 중인데, 아예 창업자가 빠져나가서 유전체 식각 장비 회사를 세워버렸으니까 이게 지금 뭐 양측 입장에서는 다 지금 뭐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적대적인 상태. 흔히들 외견상을 보면 이게 마치 뭐 지분 경쟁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이게 자세히 보면요, 분열과 회사 행위로 점철되어 있다. 회사를 해롭게 한다 이 뜻이에요. 이게 상당히 지금 꼬여있다 이렇게 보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첫째, 김남헌 씨의 별도 회사 설립은 정말 APTC한테는 굉장히 치명적인 악영향입니다. 이미 설립한 회사를 가지고 정리는 불가능하겠죠. 김남헌 씨 입장에서도 상당한 돈을 투자를 해서 설립한 거고요. 이미 외부 회사로부터 또 투자를 받았대요. 금융기관으로부터. 이게 빼박이라서 돌릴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해법은 뭐냐면, 아까 나이스 플라즈마라고 했죠, 회사를. 이거를 APTC가 인수하는 건데, APTC가 인수해 줄 리도 없죠. 이게 만약 최우형 씨가 하고 싶어도 기존의 주주들이 반대를 할 겁니다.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서. 그래서 이미 이건 루비콘강을 건넜기 때문에 이거는 이미 해결이 쉽지가 않다. 이것뿐만 아니고 김남헌 씨는요, 또 본인 지분도 팔려고 내놓았어요. 10% 초반인데 요거를 무려 1,000억 원에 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시총이 6천억 넘었을 때라면 10%도 경영권 프리미엄 합치면 1,000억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총이 2천억대 후반이라서 이 10%도 비싸다고 생각될 뿐더러, 이게 최우형 씨 지분하고 김남헌 씨 지분하고 합쳐서 사야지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이 10%만 사가지고는 경영권 행사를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건 죽은 지분이라서 1,000억 원에 사줄 회사가 없거든요. 근데 김남헌 씨의 행위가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렇게 비싼 가격에 팔 거였다면 회사 행위를 하지 않고 회사를 키운 다음에 본인 지분을 팔고 그 돈 가지고 나중에 세우면 되는 거였잖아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꼬아놨는지. 그래서 이 지분을 정리하는 것도 힘들다. 김남헌 씨 지분 10%, 그 다음에 최우형 씨 지분 10%. 이거를 둘이 공동으로 내놔도 누가 사주기가 참 천만에 만만의 콩떡인데 혼자 먼저 덜썩 내놔가지고는 이게 폐만 노출돼 있거든요. 그래서 사기가 애매하다 이거고요. 세 번째가 고액 보수죠. 예전에 이제 가온미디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셋업 장비 만든 회사고 XR 글래스라고 그걸 개발한다고 해서 유명한 회사였는데, 창업자인 임화섭 씨가요, 아들한테 이제 경영권을 넘겨주면서 퇴임하는 조건으로 이제 퇴직금을 받았는데 그 금액이 물경 120억이었습니다. 주총 보통 결의까지 열어가면서 이거를 교묘하게 통과시켜서 120억을 챙겼는데 결과는 어땠냐? 그때 제가 이제 이건 되게 위험한 짓이고 신뢰를 한번 잃으면 주가 회복이 쉽지가 않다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주가 쫙 빠지고 있거든요. 요런 전철을 밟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58억에 80억 받았잖아요. 거기다가 또 공동대표인 강용수 씨한테 13억까지 줬단 말이에요. 이것만 해도 93억인데 2023년에 얼마를 받아야 할 거냐. 진짜 이게 뭐 100억을 넘어갈지도 모르거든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철학이 다르신 것 같아요. 개미 투자자는 앞으로 이제 글로벌 장비 회사들하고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재투자를 해야 되고 기술 연구 개발에 돈을 쏟아부어야 되는데, 이 최우형 씨는 자기가 고생한 만큼 보답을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약간 월가 분위기에 젖어 있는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가 장원 출신인데 이제 올해 23년에 얼마를 보수를 회사에서 빼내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굉장히 실망스러워서 아마 이 가온미디어처럼 신뢰를 잃기가 딱 십상입니다. 이게 네 번째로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자잘한 분쟁이거든요. 2022년 11월 달에 법적 분쟁인데 그 회사 측에서 B&W 인베스트먼트라는 걸 대상으로 해서 상환 우선주, 의결권이 있는 보통주 상환 우선주인데요. 그게 6.09%인데 이게 양측에 이제 경영권 분쟁이 붙었을 때 지분율이 비슷하니까 일단 캐스팅 보트를 질 수 있는 그런 지분이잖아요. 그거를 발행을 했는데 김남헌 씨는 그게 신주 발행 무효다 이거죠. 그래서 신주 발행 무효 소송을 냈고요. 거기다가 의결권 행사 금지 가처분 소송까지 냈거든요. 이게 보면 외견상으로는 지분 경쟁이에요. 근데 지분 경쟁을 한다는 의미는 이 회사를 내가 반드시 먹겠다 그런 거잖아요. 근데 자기 지분을 내놓고 이렇게 한 사람이 지분 경쟁을 할 의도는 없고요. 목적은 뭐냐면 고액 보수 등 해서 자기 지분을 팔기 전까지 회사 행위하는 거를 최소한 막을 수 있는 견제장치로서 이건 법적 수단을 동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분 경쟁은 안 되면서 서로 이제 못 먹는 감, 쑤셔나 보자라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 서로 양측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감 크기도 점점 줄어들고 있죠. 현 대표 쪽에서 계속 보수를 빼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회사인 줄 알고 투자를 했고 장기 투자 종목으로 해서 이렇게 했는데 대표가 이렇게 과도한 보수를 빼먹는과 함께 창업자가 아예 동종업체를 만들어서 새로운 회사를 만들 줄 생각도 못했다는 거죠. 가장 피해자는 누구냐면요, 일반 개미들입니다. 어떻게 수단이 없잖아요. 이거 뭐 고점에서 샀는데 지금 정리하면 바로 손실이 현실화 되니까 이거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도 없고요. 이런 거를 보면 한국 자본시장이 굉장히 잔인하다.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 보호장치가 참 좋고 결국에는 이 그들만의 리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재벌들 뿐만 아니고요, 유명한 중소기업들조차도 이런 행태가 있는 걸 보면 굉장히 개탄스럽습니다. 예, 정말 통절한 심정으로 이 회사는 오를 수는 있습니다. 지금 11,000원 초반인데 지금 팔기는 정말 배가 아프지만 저라면 지금부터 이제 오르는 족족 줄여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사실 제 반성문이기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